샬롬. 유월 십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젊은 삼누리 신선미 집사님께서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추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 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하였음이더니 이튿날 곧 그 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 자리에 나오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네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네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고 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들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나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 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이 아이가 화살을 주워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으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관포지교, 친한 사이를 뜻하는 대표적인 사자성어입니다. 이 사자성어의 유래는 중국의 춘추전국시대로 거슬러 갑니다. 관중과 포숙아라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둘은 어린 시절부터 둘도 없는 친구 사이였습니다. 어, 둘은 함께 놀며 포숙아는 어린 시절부터 친구 관중이 현명하고 출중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둘은 커서 각각 벼슬길에 올랐는데 안타깝게도 둘은 서로 다른 주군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관중은 공자 규를 섬기고 포숙아는 규의 아우 소백을 군주로 섬깁니다. 이 둘은 제나라 왕권을 두고 다툼을 벌이게 되었는데 결국 포숙아가 섬기던 소백이 규를 제거하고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소백은 당연히 규를 섬기던 관중 또한 죽이려고 했는데 이때 소백을 말린 사람이 포숙아입니다. 포숙아는 소백을 설득해서 관중을 살리고 자신보다 높은 재상의 자리에 관중을 천거합니다. 이에 관중은 포숙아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낳아주신 것은 어버이이나 나를 알아준 것은 포숙아이다. 경쟁을 뛰어넘는 이 아름다운 우정의 이야기, 이 관중과 포숙아와 유사한 아름다운 우정의 이야기가 성경에도 있습니다. 바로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온 두 사람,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관중을 알아준 것이 포숙아라면 다윗을 알아준 것은 요나단이었습니다. 하나님 외에 그 주변의 어떤 이도 다윗을 알아보지 못했을 때 가장 먼저 다윗을 알아본 사람이 요나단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요나단은 다윗의 정적 사울의 아들입니다. 사울의 왕권을 위협하는 인물이라면 그는 곧 요나단에게도 위협이 되는 인물입니다. 사울의 왕권을 계승할 사람은 당연히 그 아들 요나단입니다. 그럼에도 요나단은 다윗을 자신의 친구로 삼습니다. 그것도 요나단이 먼저 다윗을 친구로 삼았습니다. 이 둘의 첫 만남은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투를 막 끝내고 돌아온 직후 요나단은 그 다윗을 보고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십팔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리고 삼 절, 그를 사랑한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맺습니다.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이상한 시선으로 오해하는 이들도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그 당시 남자 간에 표현된 사랑이란 충성을 뜻합니다. 어쩌면 이것이 그 당시 관점에서 볼 땐 더 큰 충격입니다. 왕자인 요나단이 목동에 불과한 이새의 아들, 아버지도 인정하지 않았던 막내 아들인 다윗에게 보자마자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리곤 사 절에서 그에게 자신의 옷을 벗어 주었습니다. 옷을 벗어준다는 것은 신분을 상징합니다. 즉 요나단이 사울의 뒤를 이어 왕위를 계승할, 계승할 인물이 자신이 아니라 다윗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넘겨준다는 것을 뜻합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단순히 친한 친구, 요즘 말로 깐부 이상의 관계를 맺었습니다. 요나단이 자신의 왕위를 넘겨준 관계, 왕자인 요나단이 목동인 다윗에게 충성의 언약을 맹세한 흥미롭고 특별한 관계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 그 계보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이 일련의 과정의 시작은 요나단이란 인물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윗을 알아보고 인정한 요나단이 있었기에 다윗이 왕의 자리까지 오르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이러한 요나단의 맹세는 첫 만남부터 끝까지 일관됩니다. 다윗과의 관계에서 늘 언약을 재확인시키고 다짐한 것은 요나단이었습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의 이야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야기를 주도해가는 인물은 다윗이나 사울이 아닌 요나단입니다. 사울의 광기와 다윗의 위기, 그리고 그 위기로 인한 좌절과 두려움 속에 있는 그 다윗을, 다윗의 연약함 속에서 여전히 굳건하게 자신의 심지를 지켜가고 있는 인물은 요나단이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의 자리를 뺏을 인물, 자신의 왕권을 뺏을 인물인 다윗, 신분도 미천하고 자기보다 출중한 것이라곤 없어 보이는 그 다윗을 보며 시샘할 법도 한데 성경에 기록된 바 요나단은 단 한 번도 다윗을 향해 시기와 질투를 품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줄곧 다윗을 사랑하고 그를 인정했습니다. 무엇이 요나단으로 하여금 이것을 가능케 했을까요? 그것을 추론할 수 있는 단서를 사십이 절 요나단의 대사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나와 너 사이에 계신 하나님. 요나단과 그의 아버지 사울은 둘 다 다윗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이어 왕이 될 인물이란 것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분노와 질투를 쏟아냈고 요나단은 사랑과 충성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울은 분노하는 게 당연했고 하나님 곁에 서 있던 요나단은 사랑과 충성이 가능했습니다. 요나단의 이름을 뜻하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주셨다입니다. 그의 삶을 보면 하나님께 무엇을 받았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받아야 할 것은 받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것인 왕권도 물려받지 못했고 그의 아버지와 함께 전장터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과연 그가 무엇을 받았을까요? 어, 무엇이 자신의 이름과 같을까요? 그의 아버지와 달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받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기에 그는 다윗을 인정하고 사랑하고 그와의 언약을 끝까지 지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우리는 흔히 다윗이 되기를 꿈꿉니다. 한 노랫말의 가사처럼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내 가문에서 예수님이 태어나는 믿음의 영광을 누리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한편 요나단이 되는 것은 잘 꿈꾸지 않습니다. 내 것을 다 내어주고 나보다 낮아 보이는 이를 내 위에 세우는 사람, 이런 요나단이 되기는 잘 기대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다윗보다도 요나단 같은 사람이 되는 게 더 높은 수준의 신앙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적어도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닮아야 할 인물은 다윗이 아니라 요나단입니다. 너와 나 사이에 계신 하나님. 이러한 요나단의 믿음의 고백, 이런 고백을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 우리 우신 공동체가 우리 사이에 계신 하나님 안에서 요나단처럼 서로를 사랑하고 나보다 낮아 보이는 이를 내 위에 세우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올해 세운 지표인 서로가 교회되는 교회를 좀 더 이루어갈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이에 계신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우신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서로가 교회되는 교회로 더 성장해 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요나단의 믿음의 본을 따라 내 주변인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기를 고백하는 기도를 함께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